올해는 처음에는 퇴비를, 기비를 안 넣습니다. 왜냐? 퇴비를 섞어 가지고 섞는 게 힘들고, 퇴비를 섞으면은 기다려야 되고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그냥 빨리빨리 하려고. 아마도 여기는 계속 농장을 했으니까 비료기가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그 대신에 부식상하고 미네랄 비료를 한 1kg 정도. 여기가 10병 조금 안 되는데, 원래는 600g인데 조금 많이. 왜냐? 퇴비를 안 하니까. 퇴비를 안 섞으니까 부식상하고 미네랄 비료만으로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모자란 거는 그때그때 추비로 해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섞지? 짜자자. 올해는 물도 안 뿌립니다. 다 두둑을 만들고 난 다음에 <laughs> 계속 물을 주입해가지고 올해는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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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어느 정도까지는 잘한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또 수박하고 메론을 하는데 수박하고 메론만 조금 걱정이네. 야, 부식상 1kg 하고 미량요소 뿌리기 완료. 자, 다음은 뭐하지? 야, 두둑을 만들겠습니다. 위치 잡아가지고. 자, 일단 오조는 이 정도로 할까요? 다 되고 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닌데. 이따 봐요. 아이. 자, 次は、 <laughs> 取れない。取れないよ。よいしょ。 두둑 만들기. 두둑 만들 때 조심해야 될 거, 물 잘 빠지게 경온사 생각해서 팔 거.
그리고 공간이 이 넓이가 한정돼 있으니까 만약에 그 두둑을 만들고 싶으면은 통로를 많이 확보해야 됩니다. 이란 두둑, 고랑 아닌데 고랑 이란, 고랑 이란, 아, 까먹었어. <laughs> 자, 낮은 쪽에서 시작합니다. 오이구, 돌. 아, 그리고 이 끝부분. 아, 여기가 경사 위쪽이고 저쪽 아래쪽이에요. 여기 흐르는 물이 여기 안으로 안 들어가게 이 끝부분을 조금 높게 해놓겠습니다. 아. 바깥에 물이 안으로 안 들어오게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아, 장마 그리고 여름 폭우 어마어마합니다. 계곡처럼 돼요, 여기가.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 하고 저기 하고 합니다. 자, 어차피 압축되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두둑 완성 나한테네. 여기서 좀 더 형태를 예쁘게 만들어서 비닐까지 덮을 수 있을까? 지금은 1시, 10시, 11시부터 시작해가지고 2시간 걸렸네요. 이거 하루 만에 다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나눠서 하면 되는데, 나눠서 하면 됩니다. 자, 또 이따가 봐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게으름이です. 어제 하루 만에 다 끝내려고 그랬는데 너무 힘들어서 오늘 또 왔습니다. 이틀째 두둑 형태는 다 잡았어요. 이제 여기다가 비닐을 덮겠습니다. 아, 시료 채취는 다 했고, 네, 농업기술센터에 가가지고 한번 우겨 보겠습니다. 자, 멋있어. 너무 평평한가? 네, 비닐을 덮겠습니다. 네, 이따 봐요. 자, 말친 비닐을 덮기 전에 수박하고 메론 심는 자리에는 불안하니까 알비료를 조금 뿌리겠습니다. 알비료.
짜잔! 멀칭 비닐. 今年は透明です。知りません。 오, 아, 이거 센터선이 안 그려져 있네. 살짝 당기면서 메꾸기. 남는 비닐은 안쪽으로. <laughs> 자식, 어머. 오케이, 완료. 완성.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른쪽도 왼쪽도 합니다. 이쪽은 비료를 안 주겠어요. 추비로만 가겠습니다. 저 중간 두둑은 뭐 5월 초나 4월 말쯤에 수박하고 그거 전식하니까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이따 봐요. やっと終わりました。こんな感じ。お、全部出ない。よいしょ。はい。2日かかりました。こんな感じです。はいはい。こんな感じで終わりました。ああ、今日のは午後に埋めるか、植えるか、埋めるんじゃない。 <laughs> 植えないと。감자、 양배추、 あ、レタス、あ、양상추、 양배추。 여긴 메론 수박, 아, 애플 수박, 애플 수박. 오늘은 참외 하나, 올해는 참외 한번 도전해볼까요? 하나만. 여기는 대파 같은 거, 아, 고추 하나 심고, 피망, 오이, 토마토, 방울토마토. 그리고 이 통로에는 옥수수, 초당 옥수수하고 헤아리 비치, 배치인가? <laughs> 비치다, 배치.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하루 만에 끝내려고 그러는데 이틀 걸렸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